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잠언 파노라마 22장입니다. 들은 말씀을 마음에 두고 입술에 있게 하라. 요절은 17절 18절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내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이것을 너의 속에 보존하며 너의 입술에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22장은 도표에 나타난 대로 두 가지 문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하여 22장 17절에서 24장 34절까지의 말씀을 다른 지혜자의 글로 분류하나 솔로몬을 통해서 주신 말씀으로 받는 것이 옳을 것입니다. 첫째는 이 문단 안에도 기역 여호와라는 호칭이 5번, 19절, 23절, 23장 17절, 24장 18절, 21절 5번이나 등장하여 교훈의 근거를 동일하게 여호와께 두고 있고, 니은 내 아들아 하고 부르짖기를 5번이나 하므로 23장 15절, 19절, 26절, 24장 13절, 21절 동일한 격식이고, 디귿 앞에서 경계한 음녀가 이 부분에서도 음녀는 깊은 구렁이요 이방 여인은 좁은 함정이라 하고 23장 27절 그대로 나타난다는 것과 리을 여호와를 경외하라는 중심 주제가 23장 17절 동일하다는 점과 미음 가까운 문맥으로는 22장 앞 문단에서 1절에서 16절 임금이 친구가 되느니라 11절 말씀함과 같이 뒷문단에서도 17절에서 29절 왕 앞에 설 것이요 하고 29절 일관성이 있다는 점 등을 들 수가 있습니다. 문체가 다른 것은 잠언을 3000이나 지었다는 솔로몬이 한날 한시에 기록한 것이 아니라 감동이 임할 때마다 기록하여 두었다가 이를 편집하였기 때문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도표를 보시면 앞 문단은 1절에서 16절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지는데, 첫째는 하나님과의 관계성인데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되느니라 11절 말씀하고, 둘째는 이웃과의 관계성인데 빈부가 섞여 살거니와 합니다. 2절. 그리고 뒷문단의 17절에서 29절 도표를 보시면 말씀을 들으며 내 지식의 마음을 둘지어다를 중심으로 1. 말씀을 너희 속에 보존하며 너의 입술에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2. 내가 너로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 하여 이것을 기록하였다. 3. 너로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회답하게 하려 함이라 하고 기록 목적을 밝히고 있습니다. 4. 약한 자를 약하다고 탈취하지 말며 5. 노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며 6. 사람으로 더불어 손을 잡지 말라. 7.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하고 마치고 있습니다. 도표 1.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 임금의 친구가 되느니라. 1. 도표 1의 내용은 하나님과의 관계성, 즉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의 삶의 방식입니다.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 입술에는 덕이 있으므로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되느니라 합니다. 11절. 기억. 제갈공명 같은 사람이라면 몰라도 평민으로서 왕의 친구가 되리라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말씀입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더욱 놀라운 말씀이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한 야고보서 2장 23절의 말씀이 그것입니다. 그 사람은 아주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유목민 아브라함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니라 하신 갈릴리 어부들이었습니다. 주님은 말로만 친구라 하신 것이 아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 하시고 요한복음 15장 13절 15절 영원한 지옥 형벌을 당할 친구들을 위해서 대신 죽어 주셨습니다. 니은 이 구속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아들인 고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한 갈라디아서 4장 6절. 우리들은 더더욱 놀라운 은총을 입은 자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임금의 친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이 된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되느니라 한 말씀은 예시적인 의미가 있다 하겠습니다. 2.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 지식 있는 자를 그 눈으로 지키시나 괴사한 자의 말은 패하게 하시느니라 합니다. 12절. 기억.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지식 있는 자란 참으로 귀한 존재입니다. 이러한 지식 있는 자를 지키신다는 데는 두 방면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지식 있는 자는 그에게 주어진 지식의 말씀을 통해서 지켜주신다는 뜻이 있습니다. 이 점을 사도 바울은 지금 내가 너희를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너희를 능히 든든히 세우사 하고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20장 32절. 지식의 말씀이 없는 자는 무엇으로 지켜줄 수가 있단 말인가? 니은. 둘째는 지식 있는 자를 그 눈으로 지키신다는 뜻은 그에게 주신 지식 곧 진리의 말씀을 지키신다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어찌하여 다니엘을 사자굴에서 지켜주셨는가? 그를 통하여 계시하시려는 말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찌하여 바울을 유라굴로라는 광풍에서 지켜주셨는가? 전해야 할 진리의 말씀이 그에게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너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다 하신 복음입니다. 사도행전 27장 14절 24절. 그래서 바울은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 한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6절. 디귿 이런 의미가 괴사한 자의 말은 패하게 하시느니라 하는 12절 하반절에 나타납니다.
지식 있는 자와 개사한 자가 대조되어 있는데 이는 21장 28절에서 거짓 증인은 패망하려니와 확실한 증인의 말은 힘이 있느니라 한 말씀과 같은 뜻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확실한 증인은 21장 28절 진리를 위한 싸움을 진리로 승리한다는 말씀입니다. 3. 그래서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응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합니다. 4절. 이를 신약적으로 말한다면 너의 영혼이 잘된 같이 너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하는 요한 3서 2절의 말씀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합니다. 1절. 4. 이와는 대조적으로 패역한 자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거니와 영혼을 지키는 자는 이를 멀리 하느니라 합니다. 5절. 기역. 그럼에도 불구하고 게으른 자는 말하기를 사자가 밖에 있은즉 내가 나가면 거리에서 찢기겠다 하느니라 합니다. 13절. 26장 13절에서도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하느니라 합니다. 어찌하여 변명과 구실을 앞세우는가? 그것은 분명합니다. 불신앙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지식 있는 자를 그 눈으로 지키신다는 12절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5. 그런데 3절을 보십시오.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들은 나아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합니다. 나아가야 할 때는 변명을 늘어놓던 자가 나가지 말아야 할 때는 앞장서서 나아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합니다. 기역. 본 문단은 음녀의 입은 깊은 함정이라 여호와의 노를 당한 자는 거기 빠지리라는 14절 말씀으로 마쳐야만 하겠습니다. 그러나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 입술에는 덕이 있으므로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되느니라 하십니다. 11절. 도표 2. 빈부가 섞여 살거니와 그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1. 도표 1이 하나님과의 관계성이었다면 도표 2의 내용은 이웃과의 관계성입니다. 빈부가 섞여 살거니와 무릇 그들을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합니다. 2절. 기역. 이는 일반적인 의미도 있겠으나 특히 하나님의 교회를 염두에 두고 한 말씀으로 보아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23장 11절에서는 그들의 구속자라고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교회라는 공동체란 다양한 계층이 섞여 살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거역할 수 없는 공통점은 무릇 그들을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라, 더욱 그들을 구속하신 이는 여호와시라는 점을 망각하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니은 이 점을 신약성경에서는 만일 식물을 인하여 너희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너가 사랑으로 행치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너의 식물로 망케 하지 말라 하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14장 15절. 2. 그러므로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줌이니라 합니다. 9절. 왜 복을 받게 되는지 아십니까? 기역.
하나님이 지으신 가난한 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곧 주님께 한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명심해야 할 점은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의 헐벗고 굶주리는 것을 돌아보시되 동일하게 은혜를 입은 다른 지체들을 통해서 돌아보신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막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할까 보냐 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3장 17절. 3. 이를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와 부자에게 주는 자는 가난해질 뿐이니라. 16절 말씀하는데 무슨 뜻인가? 기역. 자신의 출세와 영달을 위해서 가난한 자는 학대하면서 부자에게는 뇌물을 줘 아부하는 자를 가리킵니다. 4절에 보응이 있고 22절에는 여호와께서 신원하여 주신다 하고 신원이 있습니다. 다니엘 선지자는 옛적부터 항상 계신 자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를 위하여 신원하셨고 때가 이르매 성도가 나라를 얻었더라 합니다. 다니엘서 7장 22절. 이런 뜻이 악을 뿌리는 자는 재앙을 거두리니 그 분노의 기세가 쇠하리라는 8절 말씀에 함의되어 있습니다. 4. 이 문단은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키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는 6절 말씀으로 맞춰야만 하겠습니다. 기역. 어찌하여 사사시대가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한 사사기 2장 10절 망각시대가 되었는가? 너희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에 행할 때에든지 누웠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한 신명기 6장 7절 자녀교육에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5. 죄악 중에 출생하게 되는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15절 상반절 즉 사람의 마음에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8장 21절 기역. 그러므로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내리라 합니다. 15절 하반절 이는 훈련의 필요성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이렇게 양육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이웃을 사랑하기를 늙어도 떠나지 아니하게 되리라는 말씀입니다. 도표 3. 들은 말씀을 마음에 두고 입술에 있게 하라. 첫째 단원 17절에서 21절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함. 첫째 단원 17절에서 21절까지는 5절에 불과하지만 원리와 같은 말씀입니다. 이는 원론적인 말씀들인 2장 1절에서 5절, 3장 1절에서 6절 등에도 나타나는데 이는 알고만 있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힘써야 할 좌우명과 같은 말씀입니다. 1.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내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이것을 너의 속에 보존하며 너의 입술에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합니다. 17절, 18절. 이를 확실하게 드러내기 위해서 분해하면 기역, 너는 귀를 기울여 기울이지 않는 것은 강팍한 자이다. 니은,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디귿, 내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그렇지 않으면 새가 물어간다. 리을, 이것을 너의 속에 보존하며 그래서 지켜야 한다. 미음, 너의 입술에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17절, 18절. 30배, 60배, 100배 결실을 하게 된다. 저는 선생 출신으로 공부 잘하는 비결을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쉽고도 어렵습니다. 수업 시간에 한눈을 팔지 않고 선생님을 뚫어져라 쳐다보면서 집중해서 경청하는 것입니다. 본문에서도 이 점을 지적합니다. 우선적으로 귀를 기울여 듣고 마음에 두고 마음판에 새기고 3장 3절, 6장 21절, 7장 3절 잊지 않도록 보존하며 입술에 있게 하라 합니다. 입술에 있게 하라는 뜻은 받은 말씀을 묵상하며 증거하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한다면 아름다우니라, 즉 하나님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2. 내가 너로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 하여 이것을 오늘 특별히 너에게 알게 하였노니. 19절. 이는 훈계의 목적을 밝히는 것인데 왜 이렇게 하는가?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합니다. 3. 내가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기록하여 20절 너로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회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합니다. 21절. 이는 제자훈련의 목표가 어디에 있는가를 분명하게 밝히는 대목입니다. 기역, 첫째는 무엇을 가리킬 것인가 하는 점인데 모략과 지식이 아름다운 것이라 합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21절에 두 번이나 강조하고 있는 진리의 확실한 말씀입니다. 니은, 그리하여 둘째는 너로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이것이 중요합니다. 바울이 로마교회에 로마서를 기록하여 보낸 목적이 무엇인가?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눠주어 너희를 견고케 하려 함이니 합니다. 로마서 1장 11절, 16장 26절. 그리고 이 목표는 달성이 되었던 것입니다. 로마서를 통해서 견고하여진 성도들은 얼마 후에 포악자의 기세가 성벽에 충돌하는 폭풍과 같은 이사야서 25장 4절 네로의 박해에 넉넉히 승리할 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디귿, 셋째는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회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합니다. 21절 하반절. 여기에는 두 방면의 의미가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는 뜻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2절. 이 점을 베드로 사도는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예비하고 있으라 말씀합니다. 베드로전서 3장 15절.
리을, 다른 가능한 의미는 너를 보내는 자에게라는 말씀인데 잠언서에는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하느니라 하는 25장 13절 말씀이 몇 번 등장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10장 26절, 13장 17절, 25장 13절, 25절, 26장 6절. 우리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하신 요한복음 21절 보냄을 받은 자들입니다. 회답하게 하려 함이라 하시는데 보냄을 받았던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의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고한대 합니다. 누가복음 9장 10절. 우리도 보고할 것이 있어야 하지 않겠는가? 제자훈련의 목적은 먼저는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여 다음은 보내는 자에게 회답하게 하려 함에 있는 것입니다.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말씀을 듣고 마음에 두고 입술에 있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 단원 22절에서 29절 올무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 4. 첫째 단원이 주로 경건에 관한 대신 하나님께 대한 것이라면 둘째 단원은 이웃과 관련된 대인에 관한 것입니다. 예, 사람에게 대한 것입니다. 약한 자를 약하다고 탈취하지 말며 곤고한 자를 성문에서 압제하지 말라 합니다. 22절 기억. 왜냐하면 대저 여호와께서 신원하여 주시고 또 그를 노력하는 자의 생명을 빼앗으리라. 23절. 즉 그를 구속하신 이는 여호와이시기 때문에 대신 갚아 주시리라는 것입니다. 이 점을 주님은 삼가 이 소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에게 말하노니 저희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하고 마태복음 18장 10절 말씀하십니다. 5. 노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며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지니 한 24절 말씀을 현대인의 성경은 성질이 과격한 사람과 성 잘 내는 사람을 사귀지 말아라 합니다. 기억. 왜냐하면 그 행위를 본받아서 너의 영혼은 올무에 빠질까 두려움이니라 합니다. 25절. 6. 성도들이 올무에 빠지는 원인은 많이 있습니다. 너는 사람으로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빚에 보증이 되지 말라 한 것도 26절 그 중에 하나입니다. 기억. 사람으로 더불어 손을 잡는다는 뜻은 보증이 된다는 고대의 방식입니다. 이 점을 욥기에서는 청컨대 보증물을 주시고 친히 보주가 되옵소서 주 외에 나로 더불어 손을 칠 자가 누구이리까 하고 말합니다. 욥기 17장 3절. 그래서 만일 갚을 것이 없으면 너의 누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너가 어찌 그리 하겠느냐 합니다. 27절. 삶의 방식이 단순했던 고대와는 달리 오늘날은 올무에 빠지게 하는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보증뿐만이 아니라 매사에 이것이 올무 함정이 되지 않을까 각성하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니은 너의 선조에 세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합니다. 28절. 이 말씀이 23장 10절에도 등장하고 신명기 19장 14절, 27장 17절, 욥기 24장 2절 등 성경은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지계석을 옮기는 것을 어찌하여 이처럼 엄중하게 말씀하는가? 그것은 약정을 파기하는 곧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시편에서 내게 줄로 재어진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한 시편 16편 6절, 하나님께서 분배하여 주신 경계를 변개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다 방백은 지계표를 옮기는 자 같으니 내가 나의 진노를 저에게 물같이 부으리라 하시는 것입니다. 호세아 5장 10절. 디귿 그러므로 모세도 죽기 전에 행한 설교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어 얻게 하시는 땅 곧 너의 기업이 된 소유의 땅에서 선인에 정한 너의 이웃의 경계표를 이동하지 말지니라 하고 경계합니다. 신명기 19장 14절. 오늘날 우리의 지계석은 무엇인가? 측량할 때 박은 말뚝을 옮기지 말라는 말인가? 영원히 변치 아니할 성경 말씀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계석을 옮긴다는 것은 다른 복음과 같은 것입니다. 7. 22장은 너가 자기 사업에 근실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하고 마치고 있습니다. 29절. 기억 왕 앞에 설 것이라 말씀합니다. 11절에서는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되느니라 했습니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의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데살로니가전서 2장 19절. 즉 왕중왕 되시는 주 앞에 서는 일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를 친구로 삼아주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십니다. 아멘. 8. 묵상해 보겠습니다. 기억 지식 있는 자를 지키신다는 12절 두 방면의 의미에 대해서, 니은 진리의 말씀을 확실히 깨닫게 하며 보내는 자에게 회답하게 하려 함이란 의미에 대해서, 디귿 임금의 친구가 되며 왕 앞에 설 것이요에 대해서, 리을 22장에서 가장 감명 깊은 말씀과 그 의미에 대해서.